사진은 회화, 악기, 조각 등등 다른 예술 매체에 비해서 배우기가 쉽습니다. 이유는 장비가 많은 것들을 해주기 때문이죠. 이것은 배우기 쉽다는 큰 장점을 가집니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장비가 해주는 영역이 굉장히 크다 보니까 본인만의 개성을 드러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진을 촬영하시면서 본인만의 특성을 드러내는 가장 손쉬운 방법은 아마도 주제의 선택과 구도의 선택에 있을 겁니다. 구도는 눈이 업그레이드 되면은 구도 또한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해서 제가 사진을 가르쳤을 때 느꼈던 건데요. 어느 화가분이 저한테 사진을 배우러 오셨습니다. 노출이나 초점 등등은 전혀 모르시던 분이 사진을 배우시는데 굉장히 빨리 배웠고 특히나 화면의 안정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어요. 좋은 화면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진가들, 화가들, 즉 좋은 이미지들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작품들 많이 보시고요. 늘 좋은 이미지, 멋있는 것들, 아름다운 것들을 가까이 두시면은 눈이 업그레이드 되고 그것은 사진을 찍을 때 구도로서 자연스럽게 돌아올 것입니다. 인물사진을 촬영할 때 중요한 것은 초점입니다. 초점 같은 경우에는 눈동자에 맞춘다는 것이 거의 법칙처럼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눈동자에 초점을 맞춘 사진과 눈동자에 초점을 실패한 사진 두 장의 사진을 비교하고, 그리고 일부러 어떤 표현을 위해서 눈동자가 아닌 다른 곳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사진을 한번 시연해 보겠습니다. 왼쪽 사진은 눈동자에 초점을 맞췄고요. 오른쪽 사진은 귀에다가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 두 장의 사진을 비교해보면 왜 인물사진을 촬영할 때 눈동자에 초점을 맞추라고 하는지 바로 알 수 있죠? 눈동자에 초점을 맞춰야 보기에 편안하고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일반적으로 눈동자에 초점을 맞춘 인물사진입니다. 보기에 편안하고 평소에 보는 이미지 그대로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의도적으로 표현의 일환으로서 저는 손과 그리고 꽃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이렇듯 또 다른 색다른 표현을 위해서 다른 곳에 초점을 맞추는 것도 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렌즈의 조리개 값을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초점이 맞아 보이는 범위가 더 깊냐 얕냐가 결정됩니다. 지금 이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람 사진 찍을 때는 초점을 눈동자에다가 맞출 텐데요. 요 지금 뒷 배경을 제가 얼마나 보여주냐에 따라서 모델에 조금 더 부각을 시키느냐 아니면 배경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제시하느냐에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조리개 숫자가 낮다, 조리개를 열었다 하면 심도가 얕고요. 조리개 숫자가 높다, 조리개를 조였다라면은 반대로 심도가 깊은 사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심도를 달리하여 사진 한번 촬영해서 그 사진들끼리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 장의 사진이 있습니다. 왼쪽은 얕은 심도고요. 오른쪽은 깊은 심도의 사진입니다. 인물만을 부각시키고 싶고 배경은 특별히 보여줄 필요가 없을 때 왼쪽과 같이 얕은 심도로 찍습니다. 보시다시피 인물이 가장 잘 보입니다. 다음으로 배경이 중요하고 배경과 인물을 조화롭게 보여주고 싶을 때에는 오른쪽과 같이 깊은 심도로 찍습니다. 배경이 매력적인 경우에는 이러한 방법도 좋은 선택입니다. 구도와 구성은 크리에이티브의 영역입니다. 창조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여기에서는 정답이 없습니다. 하지만 구도를 늘리는 방법에는 또한 한 가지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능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어떤 상황에 마주했을 때 거기에서 단 한 장의 사진만 찍는 것에 만족하지 마세요. 여러 가지 앞으로도 뒤로도 가보고 양옆으로도 이동해보고 그리고 여백을 줘보기도 타이트하게 찍어보기도 하면서 다양한 이미지를 직접 찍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 같은 상황 속에서 같은 포즈라고 해서 모두 다 똑같은 사진만 계속해서 찍고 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 어떤 구도를 어떻게 보여주냐에 따라서 같은 상황에서도 굉장히 다양한 사진을 뽑아낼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모델의 위치는 여기 고정시켜 놓은 채로 제가 움직여서 구도들을 새롭게 여러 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대로 여기서 촬영 계속 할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무난한 전신 사진입니다. 신체 어느 곳 하나 다른 오브젝트에 의해서 가리지 않았고요. 배경에서의 인물의 위치도 크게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은 상태에서 안정감 있게 연출했습니다. 다음에 보실 사진은 어떻게 보면 자주 쓰이지 않는 구도입니다. 인물의 얼굴의 가운데에 있긴 합니다만 일반적으로 반신 사진은 골반이나 허리 위쪽으로 잡는데 이번에는 무릎 위쪽으로 잡았습니다. 인물의 얼굴을 가운데에 놓고 딱 그만큼의 공간을 위쪽에 배분함으로써 일반적으로 쓰이진 않지만 이미지적으로는 매력이 있는 사진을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